안녕하세요 찬스님들. 트로트 대세 이찬원님의 명자 영상이 자체 최단 삼백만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이찬원님이 지난 십이월 십일 방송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삼십오 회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생각난다는 팬을 위로하기 위해 선곡해 부르고 있는 모습을 담고 있는 이 영상은 세 가지 버전으로 다음날 미스앤 미스터트롯과 티비조선 공식 계정을 통해 공개된 이후 빠른 조회수를 이어가며 칠일 오후 네 시 현재 누적 합산 삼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찬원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찬원에 공개된 명자 영상까지 추가하면 삼백사십만 뷰가 넘습니다. 세 버전별 조회수로 보면 우선 미스앤 미스터트롯 유튜브 공식 계정에 올라있는 이찬원 명자 클린 버전 가로 영상 이백팔만 삼천사백 회, 사 케이 세로 직캠 버전인 세로 영상 칠십만 팔천이백팔십팔 회, 티비조선 공식 계정에 이찬원 명자 팬들을 위해 부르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공개된 자막 버전은 이십칠만 천팔백이십 회를 각각 기록, 총 삼백육만 삼천오백팔 회를 나타냈습니다. 또 이찬원님이 자신의 유튜브에 지난 십이월 삼십일 올린 이찬원 명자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삼십사만 칠천백사십 회를 기록했습니다. 이 네 영상 조합수를 합산하면 삼백사십일만 육백사십팔 건에 달합니다. 이찬원님 십이월 일일 오픈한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팔일 오후 두 시 현재 구독자 수가 이십이만 오천 명입니다. 찬원님 유튜브 한 영상만 계속 보시지 마시고 따로따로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찬원님, 찬스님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